들어가, 도둑놈이야! 일단 증거를 처리.
빨리 들어가. 빨리 현행범으로 체포. 빨리 가자 이거.
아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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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이거 갖고 찍어.
에이!
야, 빨리 들어가. 빨리 빨리 가요. 빨리.
야, 너 들어가!
일단 경찰서로 갑시다.
네, 출발합시다.
감방에 쳐 넣을 거야. 야,
그 심부름센터 직원들도 따라와요. 증인이 필요하니까.
아, 야, 차 좀 빼라 그래. 뭐야 이거?
미치겠네 진짜.
예, 차 좀 뒤로 빼요.
아니 저기.
야,
아이, 나 진짜. 야, 거기서! 야, 너 거기 안 서! 너 거기 안 서?
진짜. 오지 마, 오지 마.
거기 안 설래?
아, 내가 멍청하지. 아래쪽으로 뛰었어야 했는데. 머리가 나쁘면 손발이 고생한다더니. 아휴.